사사기 7장 여로바알이라 하는 기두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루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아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오 모래산 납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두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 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민이라. 이제 너는 백성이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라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만 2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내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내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은 것 같이 혀로 물을 핥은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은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도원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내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내 부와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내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도온이 이에 그의 부와 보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멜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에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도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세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여 기도원을 위하여 하라하니라 기도온과 그와 함께 한 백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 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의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 기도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애워삼매 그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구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베시다에 이르고 또 밥닷에 가까운 아벨 무얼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문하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도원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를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함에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랩과 스웹을 사로잡아. 오랩은 오랩바 위에서 죽이고 스웹은 스웹 포도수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랩과스웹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도온에게 가져왔더라. 사삭기 팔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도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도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랩과 스웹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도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도온과 그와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격하며 그가 속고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 덩어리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속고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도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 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분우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 즉, 분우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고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분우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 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5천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보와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도온이 헤레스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수곳 사람 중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심문하며 그가 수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도온이 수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은나의 손이 지금 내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그 세바와 살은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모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고 사람들을 징벌하고 분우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삶은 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마다들 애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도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슬 딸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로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값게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니라. 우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값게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7,100세계리오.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과 폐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도온이그 금으로 에보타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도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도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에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루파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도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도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의 세 사람의 오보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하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부리스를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러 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